父母都是老师，五个姐姐，男女关系如何？有发生亲密行为么？
천구백사십오 년 일본의 항복선언으로 대만은 무려 오십 년 만에 일본으로부터 독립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와 비슷하게 국민당과 공산당의 내전이 벌어졌고 대만으로 몰린 국민당은 반격을 위해 청년들을 군대로 징집합니다. 금문도는 우리나라로 따지면 백령도와 비슷한 대만보단 중국에 더 가까운 대만의 작은 섬입니다. 훈련소를 마치고 금문도로 자대 배치를 받은 바오는 신체 등급 일 등급, 문신 하나 없고 허우대가 멀쩡하여 해병대 정찰대인 해룡 특수부대로 배정받았습니다.
从今天起，让自己是条狗吧，印子吗？
이 남자는 리즈 시절에 혼자 수영으로 중국 본토에 침투하여 공산당 극장을 점거한 뒤 국민당 영화를 틀게 했다는 해룡 특수부대의 살아있는 전설 장상사입니다.
为了反攻复国的大业，虚心服 从上级。
까막눈이었던 장상사는 고급 시계를 전당포에 맡기고 여성용 고급 팔찌를 빌리는데 차용증을 바오가 대신 확인해줍니다.
没问题。
해룡 특수부대에 잘 적응하고 있는 것처럼 보였던 바오의 최대 약점은 수영이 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바다 수영을 나갈 때마다 반 죽어 돌아오는 바오를 다른 부대로 전출시켜주는 장상사. 팔삼일 부대를 대만 사람들은 군중낙원이라 부릅니다.
放松点，来来。找你干啥的？
군중낙원은 정부가 군인들의 성욕 해소를 위해 만든 낙원 같지 않은 낙원이었습니다. 군인들이 사진을 보고 번호를 고르면 돈을 받고 티켓 뒤에 번호를 써주는 게 바오의 새 주특기가 되었습니다. 이곳의 투탑인 뚱뚱한 여자와 나이든 여자가 오늘도 한판 붙었습니다. 이 둘을 말리는 것도 바오의 임무입니다.
再打，每个人扣十张票。注意点，注意点，注意点！
人家都说进海龙比下十八层地狱还惨，我突然好想回海龙。
欢迎来到军中乐园。
死囡仔，伊哦，等你十八岁变大记才来啦。恁祖妈才好按呢。
没吓你吧？
几张？九张。九张？对，九张。
한 명한테 티켓 총 열 장을 받아내는 팔 호실의 지아오.
人家后台硬啊，他做完一个之后，其他九张自己掏钱叫客人补。
那啥，八号有空没？
해룡부대의 상사가 등장하자 주임과 선임인 용이 안절부절 못합니다.
好像不是灯泡的问题，应该是线路坏了。
早就跟你说过了，台灯也不亮。
방에 전등이 나갔다는 칠 호실 니니의 부탁을 받고 찾아갔다가 기타를 배우게 됩니다.
四个和弦。
그날 이후 이 층의 니니가 삼 층의 바오를 호출하면 바오가 내려가 놀면서 둘이 조금씩 친해지기 시작합니다.
阿霞和妮妮。
妮妮，为什么她也要靠？
你用不着知道这么多，知道不？只要两个都给我靠上就对了。
오늘은 군중낙원 여자들의 외출날입니다. 범죄자인 늙은 여자와 니니는 수갑을 채워야 합니다.
想上厕所。
니니가 화장실을 가고 싶다길래 잠시 풀어줬는데 시간이 지나도 복귀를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멀지 않은 곳에 전화 중인 니니를 찾았습니다.
囡囡，妹妹吃过了吧？有没有好好听婆婆的话？等我们家囡囡学会从一数到一百。
你刚刚跟谁讲电话？
没在跟谁讲电话呀。
我本来以为我们是朋友。
你为什么要跟杀老公人那么好啊？
둘의 사이가 어색해지기 시작합니다.
这给你。
오늘도 팔 호실을 찾은 상사가 지아오에게 청혼을 합니다.
怎么样？哎，这样。
상사의 진심을 아는 바오는 이 남자 저 남자에게 애교를 부리며 각종 선물을 받는 지아오의 모습이 달갑지 않습니다.
舍不得走啊？
你有没有良心呐？
상사를 가지고 노냐는 질문에
都说要娶我，你敢吗？敢娶一个。
지아오는 상사의 진심을 믿지 않았습니다.
士官长，有话好好说。
从今天起，八哥不上工了。
那啥，阿娇这一怀孕，这事儿可就整大了。
지아오가 임신을 했다는 소식을 들은 상사는 본인이 직접 만두를 빚어 군중낙원 식구들과 함께 저녁을 먹습니다.
来来来，过来过来过来过来。哎。
那天我是打来个电话，会在八三幺工作，也是为了交换简讯，早点回去。
진짜 사실을 털어놓기 시작합니다. 친정의 반대를 무릅쓰고 결혼한 남편은 매우 폭력적이었고 두 차례의 도망 끝에 결국 집에 불을 내 남편을 죽였다는 니니.
烧死这段回忆。
俺打算申请退伍，以后打仗就靠你们这台了。
你真的要娶阿娇？
俺会幸福，别操心。你这个兔崽子！
니니의 방에 조용히 꽃을 달고 돌아서는데
昙花开了。
일 년에 딱 한 번 피는 선인장 꽃을 보기 위해 둘은 달리기 시작합니다. 둘은 화해를 한 것이겠죠?
这整了半天，她根本就没怀孕，硬是要今天开始接客。
동양 출신 부사령관에게 결혼 자금을 빌리는 장상사. 바오가 얼떨결에 위문 공연 무대에 불려 올라갑니다.
行李俺都张罗到了，俺就想问你一句话，你对俺是不是真的？
여길 나가고 싶은 건 사실이지만 이곳 군인들과 결혼하면 군중낙원에서 일한 사실이 평생 잊혀지지 않을 것 같다는 지아오. 장상사가 유독 지아오에게 집착한 이유는 고향에서 짝사랑했던 여자가 지아오를 쏙 빼닮았기 때문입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십만 군인의 성욕 해결을 위해 만든 팔삼일 부대 군중낙원은 천구백구십 년 군 공창법 폐지로 문을 닫았습니다. 엔딩 멘트 이후 흑백으로 바오가 니니의 아들과 다시 만난 모습, 평소 늘 원했던 만두 가게를 차리고 지아오와 결혼한 장상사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저는 이 흑백 엔딩이 사실의 해피엔딩이 아닌 이루어질 수 없는 이상향적인 엔딩이 아닐까 생각합니다.